너네만 찍지. 가는데 저리로
엄마 저기 대나무 있어. 여기.
어디 가냐? 일로 오지.
온다, 온다.
일로 온다.
아, 타고 온다 이제.
여기 앞으로 올지도 몰라. 그 너한테.
온다, 온다.
어, 빨리 찍어, 찍어, 찍어.
온다, 온다, 온다.
온다. 아, 마. 아, 유턴했어? 아이.
야, 일로 와 그래봐. 괜찮아.
야, 이리 와. 야, 우회전해.
좌회전이야, 좌회전이지.
야, 유턴해, 유턴.
에이, 갔어.
갔다 이제.
야!
야,
야, 일로 오라고. 씨.
야, 아니거든. 너보다 나이 많어.
일로 와봐 그래.
오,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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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찍어, 찍어.
온다. 온다. 정면으로 온다. 오, 정면으로. 오, 오고 있어, 오고 있어.
온다, 온다. 어, 빨리 찍어, 찍어, 찍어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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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니네 잡아.
와. 오.
아, 윤서. 나도 여기 오라.
아, 그래? 어우.
또 유턴하네. 어.
어, 나도 봤어.
영역 표시한 거야. 영역 표시. 오줌을 싸면. 여긴 내 땅. 아, 그러니까 여긴 내 땅이야. 내 냄새를
올 것 같아. 한 바퀴 타고 온다. 저기 시베리아 호랑이. 워, 워, 워. 오. 오. 대박 왔어.
우와.
오.
그럼 펫 서비스가 좋네.
짱이야. 자, 엄마 봐. 엄마 봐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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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원본 크기야. 야. 야, 엄청. 야, 왜 이렇게 크냐, 근데? 크기가? 몸짓이 진짜 보면 한 이 정도, 이만해. 야, 진짜 크다. 엄청 커. 어흥, 안 하나? 또? 야.
와, 진짜 컸다, 그치?
엄청 크지, 예찬아? 어흥 하는 거 봤어? 소리? 야, 어흥 한 번 더. 야, 이제 가자.